여러분, 변호사 선임 고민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러분의 그 고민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아주 중요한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잠깐만 집중해 주세요. 법률사무소 아신은 다릅니다. 상담료 11만 원, 이게 끝이 아닙니다. 만약 변호사를 선임하게 되면 이 상담료는 선임료에서 그대로 차감됩니다. 즉, 선임 시 상담은 사실상 무료인 셈이죠. 더 놀라운 사실은 형사사건 성공 보수를 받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정말 파격적이지 않나요? 의뢰인의 부담을 먼저 생각하는 아신의 진심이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변호사 선임료가 부담스러워 법률 상담 자체를 망설이시곤 합니다. 하지만 법률사무소 아신은 이런 문턱을 낮춰 누구나 전문적인 법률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비싼 선임료와 성공 보수 때문에 혼자서 힘겹게 싸우지 마세요. 아신은 합리적인 비용으로 최고의 법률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형사사건은 초기 대응이 정말 중요합니다. 골든타임을 놓치면 상황이 더 어려워질 수 있어요. 법률사무소 아신은 다년간의 경험과 수많은 성공 사례를 통해 쌓아온 독보적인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사건일수록 아신의 전문성과 숙련도는 더욱 빛을 발합니다. 의뢰인의 상황을 내 일처럼 여기고 가장 유리한 결과를 이끌어내기 위해 모든 역량을 쏟아붓습니다. 결과로 실력을 증명하는 곳, 의뢰인의 마음까지 헤아리는 곳. 이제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법률사무소 아신의 문을 두드려 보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법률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